전남도는 여성 농업인 특수건강검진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벼 농작물 재해보험 접수를 오는 유월 이십일일까지 받습니다. 도서벽지 어촌마을 주민을 위해 어업용 기자재 무상 이동 수리소를 운영합니다. 조선산업 내국인 근로자에게 처우 개선 수당을 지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는 여성 농업인 특수건강검진 사업을 추진합니다. 순천, 나주 등 열한 개 시군 육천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검진 항목은 근골격계, 심혈관계, 농약 중독 등이며 진단과 함께 예방교육, 전문의 상담도 실시합니다. 검진 대상은 열한 개 시군 오십일 세부터 칠십 세 가운데 짝수년도 출생 여성 농업인입니다. 한편 전남도는 농업인의 건강 증진을 위해 남성 농업인까지 특수 건강검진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벼 농작물 재해보험 접수를 오는 유월 이십일일까지 받습니다. 벼 재해보험은 태풍, 가뭄, 집중호우 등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 발생 시 보험금을 지급해 농가의 경영 안정을 돕는 제도입니다. 병해충 특약에 가입하면 병해충 피해를 보장합니다. 보험료의 구십 퍼센트를 국가와 지자체가 지원하고 농가는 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됩니다. 가입 신청은 유월 이십일일까지 가까운 지역 농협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벼보다 모내기 시기가 늦은 가루쌀은 오는 칠월 오일까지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전남도는 어업용 기자재 수리가 어려운 도서, 벽지 어촌마을을 대상으로 무상 이동수리소를 운영합니다. 도는 신안 등 열 개 시군 백칠십구 개 어촌계를 대상으로 모두 사천이백육십구 척의 어선을 무상으로 점검해줍니다. 일 인 일 회당 최대 십만 원, 연 이 회 이내 무상점검과 부품 교체를 지원하며 배터리, 프로펠러, 점화 플러그, 오일 필터 교체 등을 돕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가 건의한 마늘 이 차 생장 피해와 매실 저온 피해가 농업재해로 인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피해 조사를 통해 일 헥타르 기준 농약대 이백오십만 원, 대파대 오백오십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피해율에 따라 오십 퍼센트 이상 농가에는 생계비와 농업정책자금 상환 연기 등을 지원합니다. 전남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도입한 전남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이 큰 인기를 끌면서 인구 유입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지난해까지 이천사백구십칠 명이 참여해 이 가운데 사백이십육 명이 전남으로 주소를 옮겼습니다. 전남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은 전남 열아홉 개 시군 스물아홉 개 마을에서 운영합니다. 무안국제공항에서 몽골을 오가는 국제선이 새로 취항했습니다. 지난 팔 일 진에어가 무안 몽골 노선 취항식을 하고 운항에 들어갔습니다. 오는 구월까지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 일주일에 두 차례 운항합니다. 또 진에어는 오는 구일부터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 무안과 제주를 오가는 노선을 취항합니다. 전라남도 최초 정원형 식물원인 산이정원이 정식 개장했습니다. 전체 공원 면적 오십이만 팔천구백이십오 평방미터 가운데 일 단계로 삼십일 퍼센트가 공개됐습니다. 이날 문을 연 일 단계 부지는 맞이정원, 놀이정원, 무리정원, 동화정원, 약속의 숲, 생명의 나무 등의 다양한 테마 정원으로 구성됐습니다. 정원 곳곳에 핀 꽃, 나무와 어우러지는 다양한 미술작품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내년 오월에는 글램핑장, 어린이 골프장, 온실 열대식물원, 와이너리 가든 등이 개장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청렴한 공직사회를 위해 이천이십사 년 제일 차 청렴윤리경영회의를 했습니다. 청렴실천 결의대회와 반부패 청렴의지, 청렴 메시지를 담은 청렴실천 다짐 선포식을 하고 취약 분야 개선 방안 등을 주제로 심도 있는 논의를 펼쳤습니다. 도는 고위직 주도의 청렴한 공직문화 확산, 내부 체감도 향상을 위한 소통 공감 조직문화 구축, 맞춤형 청렴교육 시행 등 네 개 분야 마흔다섯 개 청렴 시책을 추진해 도민이 신뢰하는 공직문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조선산업 내국인 근로자에게 처우 개선 수당을 지원합니다. 이주 정착금과 희망채용 장려금을 연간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급합니다. 이주 정착금은 조선 분야 중소기업에 취업하기 위해 전입한 신규 취업자에게 지원하고 퇴직자 희망채용 장려금은 조선업 퇴직자 가운데 조선 분야 중소기업에 재취업한 근로자에게 월 이십오만 원씩 최대 십이 개월 지원합니다.
지원금 신청은 시군 누리집에 공고된 신청 서식에 맞춰 방문 또는 우편으로 하면 됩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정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신유진입니다. 청정해역 전남의 신선한 해산물을 싼 가격에 맛볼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전남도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오는 십구일까지 대형마트와 전통시장에서 국내산 수산물을 최대 오십 퍼센트 싸게 판매합니다. 전통시장에서는 최대 이만 원까지 온누리 상품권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싱싱하고 개미진 남도의 맛을 저렴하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예쁜 정원을 찾습니다. 전남도는 생활 속 정원 문화를 알리고 민간 정원을 발굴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전라남도 예쁜 정원 콘테스트를 오는 삼십일일까지 엽니다. 개인 정원과 카페 등 생활권 정원 두 개 부문으로 진행하며 정원 소재지 시군 산림부서에 신청하면 됩니다. 개성 있는 정원을 가꾸는 도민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정보마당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전남도정뉴스 티비방송 안내입니다.